자, 4단락까지 같이 해볼게요. If 만약에 네가 여전히 확신하지 못한다면, 뭔가 아직 정확히 내가 무슨 직업을 찾아야지 확신하지 못한다면 don't worry, 걱정하지 마세요. 그 다음에 5형식 목적어, 목적 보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하게 하라. 여기는 명령문으로 쓴 거죠. 동사 원형을 문장 처음에 쓰면 명령문 해라 이건데 get 이 5형식으로 쓰이면 사역 동사의 뜻인 거 알죠? 하게 하다. 여기서는 하게 하라. 너 자신이 참여하게 하라. 다양한 활동에. 여기 yourself 쓴 이유는 또 알죠? 여기 yourself 쓴 이유는 주어가 뭐였다? 명령문의 주어는 you잖아요. You가 생략돼 있지. You가 주어, 목적어. 주어랑 목적어가 동일 인물이면 목적어 자리에 재귀 대명사 쓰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yourself 쓴 거죠. 하게 하라. 네가 하게 하라. 네 자신으로 하여금 참여하게 하라. 다양한 활동에. 근데 어떤 활동이냐면 네가 즐길 수 있는 이렇게죠. 네가 즐길 수 있는 활동. 이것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은 생략 가능하잖아요. 이렇게 생략 가능하면 나중에 뭐가 생기냐면 이렇게잖아요. 명사 activities, 그 다음에 you 대명사, 명사랑 명사 사이에 끊어라. 몇 번 말했죠? 이게요, 이거요. 왜냐면 명사와 명사 사이에는 이런 관계대명사가 들어있거든요. 그리고요, do your best. 오늘 최선을 다하라. 너의 최고의 미래는요, 열릴 것입니다. 뭐 했을 때? When you make today. 이것도 5형식 목적어, 목적 보어입니다. 뭐 했을 때? 네가 하게 했다 오늘이 최고로. 근데 그게 그럴 수 있는 이 말이에요. Today can be the best죠. 원래 이게 today can be the best. 네가 오늘이 있을 수 있는 최고의 날로 네가 만들면 너의 최고의 미래는 열릴 것이다. 다시 말하면 하루하루가 최고의 날로 만들면서 열심히 생활하면 너의 미래도 최고의 미래가 될 거라고요. 당연한 말이죠. 오늘 하루하루를 열심히 사는 사람은 그 사람의 미래도 최고의 미래일 것이다. 여러분도 지금 온라인으로 수업하고 이렇게 있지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고 있겠죠? 그러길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해결했습니다.